내가 살아온 인생은 그냥 일반적으로 59년. 이름은 순옥. 나의 인생 버킷리스트를 한번 작성해 봤는데, 첫 번째는 전원주택 한번 갖는 거, 다른 인생 살아보는 거, 그 연극이지 않을까. 내가 이 연극을 하고 싶다는 생각은 그전에도 있었지만 여기 강동대학교 들어와서 영상 홍보, 이 공부를 하면서 카메라 사용법도 배우고 또 찍는 법도 배우고 영상 만드는 법을 배우다 보니까, 아, 영상 만드는 법도 좋지만 내가 그 영상 속에 들어가 보는 건 어떨까 하는 그 마음이 확고해졌어요.
음.
아, 맞아요, 오라버니. 저도 가정이 있고 최근에 형부를 처음 만났다니까요. 오늘이 두 번째 만난 거예요.
예? 예? 아니 강동아, 너 뭐지? 요렇게 살고 있는 거요? 예? 예?
아니, 오라버니? 어쩐 일이래 이거 여기. 배산은 어디여 근데?
아니, 그만 먹게. 오셨어? 아니 지금 나도 못해 띵구라고 야구를 그냥 팽크 두고, 예? 말이요.
아, 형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니네
저기 형님이 하도 그래서 겨우 쓰면서 지금 두 번째 만나는 거야, 두 번째.
진짜. 참나, 참나. 오라버니 그거 몰라.
거기에 잘하는 강동 저기 저 가야금 연주도 하고 노래도 할 수 있는 그런 그 역이 하나 있는데 한번 보세요.
아, 그래. 나는 뭐 내 자랑은 아니지만 뭐 가야금 전공은 아니지만 한 20년은 했고요.
음. 오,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거기에 연관된 판소리도 조금 하고 병창도 하고.
음. 음.
사실은 지금 나의 곁에 이제 같이 있는 우리 신랑이 이 흥부랑 좀 비슷해요.
아,
나 18살에 만나서 26살까지 연애를 하고 26살에 결혼했는데 아직도 이 지고지순한 이 마음을 내가 컨트롤하기 힘들어요.
어, 어.
흥부랑 너무 비슷하네요.
아, 그래요?
네.
아, 잘 됐어요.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네.
네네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대의 참된 마음 송주같이 단단하고 그대의 마음은 진주같이 단단하고 그대의 마음은 진주같이.